X7 M60i 올블랙 에디션이고 요거는 프로즌 블랙, 무광 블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제 바로 출고해 드릴 수가 있고 지금 30대 한정판이긴 한데 지금 딱 요거 한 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좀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. 어차피 뭐 차문은 잠가놨으니까요. 뭐 계약이 돼서 잠가놨을 수도 있고. 시트는 이제 블랙 시트입니다. 카본 trim도 들어가 있고요. 휠도 블랙이고 휠은 원래 블랙이었고요. M 스타일 사이드 미러 그리고 M 로고도 이렇게 앞펜더에 적용이 되어 있고 펜더 garnish에 roof 몰딩, 뭐 윈도우 몰딩 전부 다 블랙입니다. 구매하셔가지고 그냥 레터링만 좀 블랙으로 바꿔주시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BMW 로고도 좀 50주년으로 바꿔주면 더 좋을 것 같고, 가변 쿼드 배기에다가 가변 아닌가? 아무튼 M 모델은 아니다 보니까 가변 배기는 안 들어가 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쿼드 배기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 배기 팁, 배기 end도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요거 60i 올블랙 에디션 30대 한정판 요거 한 대 딱 있으니까요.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뭐 에디션 모델이지만 뭐 할인도 아예 뭐 없진 않을 거니까. 이렇게 브레이크 캘리퍼도 블랙입니다. 캘리퍼도 블랙, roof rack도 블랙, 사이드미러도 블랙, 윈도우 몰딩 전부 다 블랙입니다. 뭐 말할 필요 없이 이거 바로 하실 분만 좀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블랙 에디션 30대 한정 X7 M60i 일반형을 하셔도 괜찮고 일반형은 또 무광이 없기 때문에 이 무광 올블랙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바로 하시면 바로 드릴 수 있어요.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올블랙 에디션.